우리 충남전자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나 할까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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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시작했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아, 뭐해요? 아유, 아니요, 아니요.
흐름 다 끊고 말이야.
아, 여기 커피 냄새 나고 좋지 뭐.
빨리 닦아.
알겠습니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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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고, 바닥도 커피가 먹고 싶었네 비요.
바닥에 자국 생기기 전에 빨리 닦아!
에이, 아이, 아서, 아서, 괜찮아. 그 사람 안 다쳤으면 됐지 뭐.
차라리 네가 다쳤어야 돼.
자, 자, 자. 아니, 아니요, 아니요, 시간 없어. 진짜 괜찮으니까. 아, 자, 앉고.
네, 아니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이번이 우리 충남전자의 야심작 아주 자신 있게 한번 공개해 볼게요. 바로 헤어 드라이기요. 오! 아, 아이, 와, 와, 오, 오, 아이, 좋아. 와, 와.
빼앰! 빼앰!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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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저기 연우야, 너 혹시 이 드라이기 홍보하러 나온 것이 아니라 너 앨범 홍보하러 나온 거 아니냐?
아유, 아버지가 선생님이세요.
아,
그런가
그래요. 여러분들 혹시 이 드라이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아주 다 물어봐요.
아, 저기 혹시 연우 씨 이상형 어떻게 됩니까?
연우 씨 남자친구 있습니까?
연우 씨 가장 친한 멤버가 누구예요?
연우 씨 숙소 생활 힘들지 않으세요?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 근처에 혹시 애견샵이 있니?
뭔 소리야?
예? 단체로 개소리 하지 말랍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